오늘 즐거운 금요일 참 기분 좋죠? 예, 우리 선거운동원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또 주말에도 고생하셔야 되겠지만 금요일만 되면 이 발걸음이 가벼워지지 않습니까? 예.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열심히 일하다가 쉴 수 있는 어, 이 주말. 예. 참 우리 이 자유의 가치라는 게 너무 좋죠, 그죠? 우리 대한민국 전 세계에서 십 대 강국 아닙니까? 이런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예, 이제 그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뽑는 다가오고 있고 또 지금 벌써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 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저는 어제 했습니다. 예, 저는 어제 그 광주까지 갔어요. 광주 가서 한동훈 전 대표님 모시고 같이 광주에 가서 투표를 직접 하고 또 어제 오후에 넘어와서 부산에서 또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예. 자, 우리가 지금 어, 보수 지지자들께서 많이 지금 결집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차이가. 그리고 어, 우리가 지금 한동훈 전 대표님이 또 광주로 간 이유는 중도의 표심을 잡아오기 위한 건데 지금 이 전략들이 잘 지금 진행되면서 충분히 싸울 수 있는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이고 이거 지금 저 여론조사 보니까 좀 지고 있던데 저는 그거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요? 작년 총선 때 부산에서도 민주당이 한 일곱, 여덟 석 가져간다 했어요. 아시잖아요. 작년에도 부산도 민주당이 많이 가져간다 했었어요. 여론조사가 그래야 된다고. 왜? 여론조사에 보니까 부산 진구갑도 또 제가 지는 것도 나오고 막 별것 다 나왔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자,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부산 열여덟 개 의석 중에 열일곱 석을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주셨잖아요. 예. 그래서 선거는 끝까지 가야 됩니다. 하루 저녁에 달라져요. 하루 저녁에. 자, 제가 이 우리 보면은 항상 우리 역대 대통령들이 자녀 문제 때문에 또는 배우자 문제 때문에 많이 곤혹을 치렀죠. 아시죠? 윤석열 전 대통령도 비상계엄 잘못된 그 안에 또 뭐냐면 김건희 여사의 문제가 있었잖아요. 우리 다 지금 죄송하다 하잖아요. 김건희 여사 문제 잘못되었다. 한동훈 전 대표는요, 그때 김건희 여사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무엇이 언론에 했었습니다. 여당 대표지만. 국민들께 진솔하게 다가갔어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 지금 아들 보십시오. 이번에 언론에 또 나왔잖아요. 벌금 오백만 원 형 받았다고. 벌금 오백만 원이면요, 굉장히 큰 중한 벌입니다.
지난번 대선 때 기억하십니까? 지난번 대선 때 이재명 대표 아들이 불법 도박 예, 의혹으로 이재명 대표 고개 숙이고 사과했잖아요. 근데 그것이 진행되면서 재판을 받았는데 벌금이 오백만 원이 나왔다는 겁니다. 예, 이준석 후보가 했던 말 잘못했죠. 혐오스러운 발언 티비 토론에서 잘못했지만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논점을 가져서는 안 돼요. 이준석 후보가 했던 혐오스러운 말도 잘못했지만 그 말을 제기한 그 부분에 대한 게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재명 후보 왜 답 안 하시죠? 왜 아들이 벌금 오백만 원형 받은 거 왜 국민들 앞에 사과 안 합니까? 묻고 싶습니다. 벌금 오백만 원 받은 거 맞잖아요. 왜 지금 대통령 선거에 다시 나와서 국민들에게 다시 표를 달라고 하면서 왜 국민들에게 사과 안 합니까? 우리가 가정이 편안해야 직장 가서 일도 잘하고, 그죠? 한 회사의 회장이고 사장이면 뭐합니까? 가정이 파탄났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기 가정도 제대로 건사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어떻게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그러잖아요. 어? 자식을 보면 부모를 볼 수 있다고. 자식을 보면 부모를 볼 수 있다는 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됐다는 사람 아들이 그렇게 벌금을 오백만 원이나 받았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피하고 기자들이 물어도 답도 안 하고 대통령 다 됐다고 마음대로 하는 겁니까 지금? 뭐 지지율 앞서고 있다고 이제 대통령 다 됐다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은 교만한 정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오천만 국민이 한 사람 이재명에게 모든 것을 다 줘야 됩니까? 저희들 비상계엄 잘못해서 대통령 탄핵되고 파면까지 됐습니다. 저희들 책임졌습니다. 이제는 이재명에게 책임을 물어야죠. 왜 오천만 국민이 한 사람에게 그 한 사람의 모든 결정을 따라야 합니까? 왜 삼권 분립이 물러, 무너져야 됩니까? 김문수! 감사합니다. 손을 들어서 김문수 응원해 주시네요. 도와주십시오. 특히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 진구갑 국민 여러분, 작년 총선에서 부산에 열일곱 석을 주시고 부산 진구갑에 정성국을 당선시켜 주셨던 다시 한번 보수의 희망, 우리 국민의힘에게 한 표 주시겠습니까? 저희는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왜? 우리 국민들은 위대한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십 대 강국이라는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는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의 힘이었습니다. 이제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이 순간 정말 현명한 선택으로 견제와 균형의 그 원칙을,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지켜주십시오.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미 국회 권력이 이재명 후보에게 넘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독재를 할 수도 없고 교란할 수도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되더라도 삼 년만 하면 개헌하고 내려오겠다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개헌. 팔십칠 년 체제의 그 개헌은 너무나 이제 오래되었습니다. 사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 헌법은 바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권력 분립입니다. 대통령과 국회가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를 함께 치러서 책임 정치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심판론, 심판론, 심판론 계속 우리는 갈라지게 되고 서로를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은 삼 년만 하고 물러나고 이천이십팔 년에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를 같이 해서 새로운 대한민국 역사 헌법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김문수 후보가 삼 년만 하고 나는 내려오겠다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약속한 김문수 후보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